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반 50수 강의로 아마추어 1단 분들의 대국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바둑에서는 이 우상귀 쪽에서 상당히 재미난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저와 같이 재미있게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흑이 우상귀를 걸치고 백이 붙여뻗기 정석을 했어요. 자, 여기서 보통 정석은 이 호구자를 들어가거나 붙이거나 입구자 가거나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이쪽을 두는 이유가 뭔가요? 흑이 뭔가 다른 데를 두게 되면은 백이 이렇게 딱 틀어 막았을 때 백의 모양이 너무 좋으니까 호구 모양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자리를 당할 수 없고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인공지능이 나온 이후에 이런 수가 개발이 됐습니다. 이걸 그냥 밀고 나가서 여기를 막힌 거죠. 실전에도 흑으로 두신 분께서 이렇게 두셨어요. 그리고 막히고 이었는데요. 자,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여기를 막혀서 백집이 엄청 커 보이잖아요. 그런데 다음 두 점머리는 맞을 수 없으니까 백이 뻗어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3-3을 들어가는 수가 있는 거죠. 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결과가 완전히 바뀐 거예요. 물론 이렇게 됐을 때 백이 나쁘지는 않은데 흑도 어느 정도는 둘 수 있다라고 해서 밀어가는 수가 프로기사 바둑에서도 종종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3-3을 들어갔을 때 백이 어떻게 응수를 해야 되는가, 요걸 좀 더 집중적으로 본 다음에 그 다음 실전 진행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둬서 3-3을 들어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많은 고민이 되시겠죠. 왜냐면 이 자리를 차단을 하면 흑이 이 위쪽으로 도망을 갈 것 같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막자니 흑이 이렇게 젖혀서 이용을 당하게 되니까 백이 어느 쪽도 선뜻 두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고민을 하고 아마 이쪽을 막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위쪽에 흑, 이 백집이 부서지면서까지 얘를 살려주기는 싫으니까. 그래서 대부분은 여기를 막습니다. 그런데요, 이곳은 이렇게 차단을 해서 얘를 살려주더라도 이쪽을 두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렇게 막게 되면 흑이 한번 젖히고 막을 수 없죠. 백이 후퇴를 한번 해야 되고요. 흑이 밀고 들어가고 한 점을 잡겠죠. 이렇게 되니까 이거 잡아서 귀에 실리, 그리고 위쪽에 세력 아직도 남아 있으니까 백이 충분하다라고 해서 둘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한 번 더 두고 이제 백이 상변 쪽을 차지했을 때 흑이 좀 좋다, 흑이 약간 유리하다라고 결론을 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백은 무조건 오른쪽을 차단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걸 이렇게 이 선을 젖혀서 선수로 끝내기 당하는 게 생각보다 정말 큽니다. 보통 이 선 젖혀 있는 끝내기가 10집인데 이걸 선수로 10집을 뺏긴 거니까 흑의 입장에서 되게 기분이 좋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3-3을 들어왔을 때는 자, 백이 일단은 여기를 차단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쪽을 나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거는 백이 그냥 막아주지 않아요. 자, 보세요. 막고 젖히고 뻗고 밀고 뻗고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백이 뭔가 세력을 만든 것 같은데 잘 보시면 아까도 이쪽에 세 개를 키워놓으면서 세력과 세력이 맞물려서 여기에 찌끄레기 같은 집이 생긴 거예요. 별거 없죠. 정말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백은 이렇게 해서 틀어 막는 게 아니라 이 흑을 잡자고 이런 자리를 둡니다. 이렇게. 흑이 치받아서 나오면은 이렇게 뻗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뻗어서 이 흑을 다 잡자고 할 수가 있어요. 나가봤자 위쪽이 강하기 때문에 흑이 얼마 못 나가죠. 결국 흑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흑은 여기서 밀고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다음 수가 되게 중요합니다. 뭐냐면 지금처럼 나왔으니까 대부분 이 자리를 막으실 거예요. 그리고 밀어오고 뻗고 밀고 뻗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요. 조금 전에 모양과 똑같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 여기까지 다 밀리면서 이제 흑이 선수로 살아가게 되는 건데 세력과 세력이 만났는데 겨우 두 칸밖에 안 되니까 집이 얼마 안 나요. 그쵸? 세력이 뭐 중앙으로 커져나갈 틈이 없어요. 왜냐하면 흑이 먼저 선수를 잡아서 이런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두면 안 되고요. 상변 쪽으로 흑이 진출하지 못하도록 빠르게 차단을 해야 됩니다. 한 칸 앞에서 막는 거죠. 흑이 여길 나오더라도 계속 틀어 막아서 결국은 위쪽에서 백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몇 발짝 못 나가죠. 결국 흑은 이런 식으로 지켜야 돼요. 입구자를 두거나 이렇게 해서 지키게 되는 건데요. 이 위쪽의 모양을 잘 보시면 백이 이런 식으로 치받아 놓고 뻗을 때 바깥쪽을 튼튼하게 막아가는 수들이 선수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흑이 손을 빼면은요, 궁도를 줄여서 흑이 죽어요. 막으면 계속 궁도를 줄이고요. 막을 때 육궁도 형태죠. 육궁도 형태인데 이런 식으로 치중을 가면은 이게 두 집이 안 나요. 자, 보세요. 두 집 안 나죠. 여길 두면은 계속해서 치중을 가서 죽는 궁도고요. 이렇게 들어가도 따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여서 집을 없애주면은 결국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흑이 못 산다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궁도만 쭉쭉쭉 줄여버리면 젖히는 것부터 시작해서 흑이 잡히는 모습이죠. 그래서 흑은요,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지키거나 아니면 이렇게 꽉 막아서 지키거나 한번 살아줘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백이 이제 이렇게 세력을 선수로 만들었죠. 상변 쪽으로. 별거 없어 보이지만 선수로 만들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백은요, 여기서 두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세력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
그리고 흑이 오른쪽을 지킬 때 상변 쪽으로 이 모양을 집으로 만들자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백의 승률이 조금 한 60% 가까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유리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우변 쪽에서 흑이 벌림을 하지 못하게 빼앗고요. 흑이 나갈 때 같이 싸워가는 그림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싸워가는 그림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복잡하게 갈 필요 없이 그냥 세력이 있으니까 세력은 계속 키워가는 게 좋거든요. 세력을 만들고 이 모양을 집으로 만들어가는 이런 그림이 조금 더 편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3-3을 들어왔을 때 지금처럼 진행이 된다면 백이 유리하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위쪽에요. 제가 이제 여기는 편의상 빠르게 보여드린 건데요. 이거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이런 거 먼저 하고 오른쪽 갈 때 꼭 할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언제든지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치받아 가지고 선수를 막을 수가 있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만약에 나온다면 앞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걸 막아서 요 끝내기 선수로 당하는 게 아니라 차단을 해서 어차피 이 오른쪽은 나중에 흑이 집을 만들더라도 비마 끝내기 같은 걸 집을 많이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단을 하는 게 집으로 일단은 상당히 큰 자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차단을 해서 살려주고 세력을 계속 유지하는 거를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둬야 되는데요. 자, 실전은 어떻게 뒀나 한번 볼까요? 실전은요, 사실 여기 3-3까지도 안 나왔어요. 백이 막았고 흑이 이었는데 뻗어야 되잖아요. 이 자리를 안 둔 거예요. 무조건 둬야 되거든요. 여기서 손을 빼고 이쪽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걸 뻗었을 때 백의 세력이 만들어지는 저 공간이 흑이 먼저 두게 되면서 이제 백이 또 이렇게 후퇴를 하겠죠. 꽉 막는다면 2단 젖히기를 통해서 뻗고 여기까지 꾹꾹 눌러서 밀어버리니까 흑 세력이 너무 좋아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히기 싫다면 백은 살짝 한 칸 늦춰서 받는 게 좋은 수인데요. 나중에 흑이 이렇게 바짝 또 다가가면서 이렇게 봉쇄하는 수, 또 이런 식으로 달려 들어가는 수, 또 삼삼 들어가서 넘어가는 거, 도망가는 거, 이런 수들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상당히 기분이 나쁜 그러한 장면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 맞는 게 너무 아파요. 지금 모양의 급속, 백이 뒀을 때는 백의 세력이 생기는 자리, 흑이 두면 백의 세력이 없어지고 흑 모양이 커지는 자리, 즉 세력 간의 급소는 대세점이라고 하는데 대세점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이런 자리를 빨리 두셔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실전은 이렇게 협공을 했어요. 자, 요 수는 좋은 수죠. 괜찮죠? 왜냐면은 항상 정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서 그냥 날일자, 눈목자 다 받아주는 정석들, 그리고 입구자 붙이는 정석, 붙이는 정석은 전부 다 이 귀 쪽을 갖다가 집으로 만들어가는 정석이에요.
흑이 귀 쪽에서 집을 지키게 되면은 결국 반대쪽 변쪽은 백이 차지를 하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이 세력이 약해지게 되고 흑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 세력을 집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귀 쪽을 갖다가 집을 만드는 정석이 아니라 귀를 버리고 바깥쪽에 세력을 만들자고 협공하는 정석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항상 정석은 크게 두 가지, 협공 정석과 타협하는 정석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과 같은 장면에서는 협공이 좋겠죠. 세력에서 벌림이 되니까. 자, 지금 선택을 잘 하셨어요. 자, 이때 이제 백이 3-3을 들어가고 막고 밀고 뻗고 정석이죠. 자, 젖히고 막고 잇고 이런 식의 정석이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흑이 선수를 잡아서 이런 거 한번 더 두드리고요. 백이 받아줄 때 이런 모양들을 계속 크게 키워갈 수가 있을 거예요. 흑이 정말 신나는 <laughs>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렇게는 두기가 싫어서 이렇게 세력을 줄 수가 없어서 뭘 했냐면 이거를 한 칸을 띄었어요. 보통 한 칸을 띄는 수는 상대방의 귀를 지킬 때 이렇게 씌워가는, 보통 덮어씌우기 정석이라고 하죠. 이 정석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흑돌이 있으니까 이런 걸 씌워갔을 때 나가서 끊어버리면 백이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다음에 여기 단수치고 뚫고 나가는 약점도 있고요. 잡는 것도 있고요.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대방이 강할 때는 덮어씌우기 정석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 실전에도 백이 이렇게 뒀거든요. 자, 이렇게 둬서 그냥 이런 식으로 눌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또는 이런 식으로 붙이거나 해갖고 빠르게 안정을 하자고 해야 되는데 이 안에서 백이 사는 건 문제가 없지만 이쪽에서 계속 뭔가 공배 같은 거를 두게 되고 흑이 이쪽에 집, 아래쪽에 집 이런 식으로 집을 만들게 되면서 흑이 조금 편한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백이 이 아까 이쪽을 흑의 세력으로 다 주는 것보다는 조금 공격을 당하더라도 이렇게 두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이 잘 두신 거예요. 흑도 그렇고 백도 그렇고 일단 분들이신데 되게 잘 두고 계세요. 자, 여기서 빠르게 살기 위해서 이걸 밀고 들어갔고요. 이때 흑은 여기를 받아줬는데 사실 이쪽을 받아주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제 뛰어서 집을 좀 더 확실하게 크게 만들어주고 다음에 안 되면 이런 데 막히잖아요. 백이 뛰어나갈 때 같이 한 칸이나 두 칸으로 뛰어서 아래쪽에 집을 계속 만들어주는 이런 그림이 어땠을까 싶네요. 자, 실전 진행은 여기를 꽉 틀어 막았고요. 이때 요거를 찝는 거 선수 활용을 했습니다. 자, 요거 찝는 거 당연하죠. 항상 백이 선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요, 이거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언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지금은 말고요. 왜냐면 이 아래쪽의 형태가요, 한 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 들여다보는 수들이 선수 활용이 될 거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뛰쳐나갈 수도 있어요.
그죠? 또 이런 데도 백돌이 나중에 다가왔을 때도 이런 데 치중을 해서 뛰어 들어가는 수단들이 생깁니다. 근데 이 교환을 해놓게 되면 이렇게 치중을 가서 흑집을 부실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죠. 그러니까 흑의 약점을 스스로 없애주는 수, 즉 악수예요. 되게 손해수니까 이런 거는 빨리 하면은 빨리 할수록 안 좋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걸 붙였는데요. 자, 바둑 격언에 붙이면 어떻게 하라 그러죠? 붙이면 젖혀라. 자, 젖히는 거는 상대방 활로를 하나 메어가는 거잖아요. 지금 저 이쪽으로 젖혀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든 여기든 뻗어갈 텐데 이때 또 치받아서 집 모양을 계속 없애주고요. 자, 백이 이렇게 이어주면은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집을 만들어가면은 백이 되게 괴롭죠. 자, 이렇게 막을 수도 있을 거예요. 막으면은 그때는 이제 여기를 꽉 잇거나 호구치거나 해서 지켜줄 거고요. 아니면 지키기 전에 활용을 한 번 더 하면 더 좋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다 활용을 하면서 지킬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뭔가 백의 모양이 너무 계속 뭉치잖아요. 그래서 백도 사실 이 장면에서는 붙여서 원래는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런 거 치받아 가지고 이용당하는 게 너무 싫으니까 이렇게 뻗어야 돼요. 그럼 이제 흑이 약점을 이렇게 지키게 되고 이런 식으로 젖혀서 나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두게 되는 건데요. 흑이 되게 편안한 그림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되게 재밌는 맥 하나가 나와요. 정말 사활 문제, 맥 문제에서 나올 만한 그러한 형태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흑이 이걸 잇지 않고 이 위쪽을 뻗어서 백이 젖혀나가지 못하도록 머리를 내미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둔다면 흑이 조금 더 유리해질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백이 여기를 끊을 수가 있겠죠. 흑이 안 지켰으니까. 근데 흑이 이 백 한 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생기죠. 자, 한번 수읽기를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흑은요, 일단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아이고. 자, 나갈 때 한번 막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 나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언뜻 보면은 이 백이 안 잡힐 것 같거든요. 막으면 약점이 생기니까. 그래서 후퇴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3대 3이니까 흑이 먼저 잡히죠. 그런데 흑에게 아주 기막힌 수가 있는데 한번 젖히는 거예요. 백이 단수를 칠 때 이걸 잇는 게 아니라 뒤로 돌려치는 수고요. 따낼 때 계속 단수를 칩니다. 이렇게 해서 상대방의 돌을 뭉치게 만드는 방법을 바둑에서는 회돌이라고 하죠. 회돌이의 수법을 이용을 하고 다시 한번 막아요. 근데 여기서도 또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을 때 백이 이으면서 백이 내수가 되니까 흑이 잡히거든요. 근데 또다시 회돌이가 나옵니다. 뭐냐면 이거 잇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끊어서 돌려쳐요. 회돌이로. 따낼 때 이어주죠. 그럼 백은 두 수, 흑은 세 수예요. 백이 수를 늘리기 위해서 이쪽을 호구를 쳐서 나가면은요, 이때 그냥 막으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 잡히니까. 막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이을 때 막으면은 백은 계속 두 수에서 끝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백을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이 위쪽을 뻗어서 둘 수도 있다는 거. 물론 지금 1단 실력에서 이 정도 수읽기까지 다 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아주 재밌는 멋진 맥점이 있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근데 실전에 이렇게 두지 않았고요. 실전에는 어떻게 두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백이 붙일 때 젖혔어야 되는데 젖히지 않고 이걸 뻗었어요. 자, 그러니까 백이 한 번 더 밀고요. 이때 흑이 또 뻗었어요. 이렇게. 여기서 뭐 이걸 젖히든 뻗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위쪽을 몇 번 밀고 나가고 그 다음에 요걸 막을 수가 있잖아요. 이 자리를 막는 순간 요 사이가 이제 한 집이 생기죠. 그리고 요 아래쪽에도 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공격을 안 받아요. 너무 쉽게 살아버렸죠. 그러니까 흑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그래서 이렇게 그냥 뻗는 게 아니라 여기는 한번 젖혔어야 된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자, 근데 실전 진행은 여기서 또 뻗었는데 백이 계속 밀어가네요. 여기를 안 맞고 이 자리가 지금 급소거든요. 자, 밀어가니까 이때 이제 흑이 한번 젖혔어요. 자, 이걸 뚫릴 수가 없으니까 막았고요. 이때 그냥 이은 것도 아니고 한번 찌릅니다. 자, 잇고, 자, 잇고. 자, 이을 때 이제 단수를 치겠죠. 이을 때 흑이 여기 나가서 끊어지는 약점들을 이런 식으로 지키면서 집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백이 살아는 갔는데 중앙에 뭔가 세력도 만들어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세력이 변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중앙에만 있잖아요. 거기다가 튼튼한 돌이 아니에요. 아직 못 살아있는 돌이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는 선수 활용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상태에서 그냥 손을 뺐을 때 나중에 이런 거 활용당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흑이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계속 몰리죠. 쫓겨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백이 망한 거예요. 자, 여기도 집을 이렇게 잔뜩 줬고 아래쪽에도 집을 줬고, 물론 세력이 이 세력이 엄청 큰 집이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적당하게 큰 집들이 양쪽이 합쳐지면서 백은 공배만 둔 결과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집들이 이 위쪽에 우상귀 쪽에 있는 백 모양보다 훨씬 더 집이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흑이 많은 이득을 보게 된 장면입니다. 자, 근데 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지 않았고요. 백이 꽉 이은 게 아니라 호구를 쳤어요. 호구를 치게 되니까 이 자리를 선수 활용을 했고 또 단수를 치고 이을 때 흑이 한 칸을 뛰면 아까보다 집이 조금 더 커지죠. 더 단단해지고요. 자, 근데 여기도 한 칸을 뛰었어야 되는데 아니면 두 칸도 괜찮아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뛰지 않고 그냥 늘어준 게 조금 아쉬워요. 집을 더 많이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날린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뻗었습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서 어딜 가야 될까요?
이 자리 가야죠. 이제라도 가야 돼요. 가야 되는데 여기를 안 가고 자, 이 좌기 쪽을 가네요. 자, 이때 흑이 눈목자로 갔는데 여기서 정석 선택 미스가 나왔어요. 흑은 지금 이쪽이 아니라 협공하는 정석. 이 우하귀 쪽에 아래쪽에 우리 편이 있기 때문에 협공을 해서 귀 내주고 이 밑에 쪽을 집으로 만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반대로 갔고요. 자, 이때 백이 두 칸을 벌렸어요. 자, 여기서 귀를 한 칸을 띄어서 지키는 수, 좋은 수죠. 근데 지금은 저렇게 후수로 지키게 되면은 백이 또 벌림을 하면서 이 오른쪽에 있는 흑돌들이 자꾸만 약해집니다. 이거 뭐 막으면 되지 않냐 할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 교환 자체가 백이 많이 이득이 되는 거고요. 또 손을 빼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흑이 이 백을 자꾸 공격을 하게 될 텐데 그럴 때 이제 이런 자리들이 선수 활용이 된단 말이에요. 백이 살자고 하는 과정에서. 그러다 보면은 흑이 또 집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돌이 강하지 않으니까 이 백을 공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서로 약한 돌이 되니까요. 결국 이렇게 되면서 흐름이 지금 백 쪽으로 다시 넘어갔습니다. 흑이 되게 좋은 그림이었는데 이 정석 선택 한 방 잘못하는 바람에 하변 쪽을 다 날려버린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사실 흑은 선수를 잡기 위해서는 이걸 붙이고요. 이 아래쪽 백이 못 오게 이렇게 가는 게 좀 더 좋았어요. 아니면 아예 여기서 손 빼고 이거 공격할 생각이 없다면 여기서 이거 눌러놓고 빠르게 상변 쪽을 먼저 선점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되겠죠. 자, 실전은 이렇게 왔고요. 백이 두 칸 벌림을 했습니다. 자, 이때 이제 드디어 흑이 여기 상변 쪽을 가네요. 자, 한 칸 뛰니까 이렇게. 야, 이 1단이 이런 수를 둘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잘 두시는 거예요. 이분은 그냥 1단이 아니라 저 위에 한 2단, 3단에 있다가 쭈루루 <laughs> 약간 이렇게 떨어지신 분이 아닐까 싶네요. 자, 이 자리를 와서 이제 다음에 쉬어가는 수, 들어가는 수, 삼삼 파는 수 세 군데를 맛보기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니까 백이 이걸 지켰는데요. 자, 튼튼하게 두겠다는 거죠. 이때 뻗었어요. 자, 지금도 이 장면에서는 뻗어서 이제 백이 계속 뚫고 나오거든요. 근데 어차피 뚫고 나온다면은 여기보다는 이렇게 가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 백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쪽에 돌이 있으면은 이 흑 한 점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가 있죠. 그리고 좌상귀를 걸쳤을 때 상변에 집을 만들기가 좀 더 수월해집니다. 이런 돌이 있기 때문에. 자, 실전은 이렇게 안 뒀고요. 이렇게 뻗었어요. 자, 그리고 백에 붙이고 젖힐 때 뻗어서 나갑니다. 자, 여기서 다음 흑의 행마. 이게 되게 중요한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장면에서 많이들 실수하세요. 내가 이게 실수인지 모르고 당연한 수라 생각하고 그 잘못된 수를 두시거든요. 여기서 흑으로 어떻게 둬야 될까요?
대부분 이 자리를 두실 거예요. 여기. 백이 막았을 때 호구 자리죠. 아까 여기 막았을 때처럼 호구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들어갑니다. 그런데요, 지금은 여기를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걸 들어가서 백이 꽉 막는 순간 삼삼 들어가서 사는 수가 사라져요. 왜? 백이 튼튼해지니까. 여기가 막혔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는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놔두고 차라리 그냥 호구를 치거나, 왜냐면 이거 호구 치면은 받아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뒷문이 열리기 때문에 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교환이 돼버리면은 뒷문이 다 닫혀버리니까 부실 수가 없는 거죠. 그쵸? 호구자리라고 생각해서 뒀는데 급소가 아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그냥 호구를 치던지, 아니면 그냥 날일자를 가든지, 아니면 그냥 눈목자. 눈목자가 사실 제일 좋아요. 왜냐면 이런 걸 끊어오더라도요, 이걸 잡는 게 아니라 못 잡아요. 자, 그냥 밑으로 단수를 쳐서 버리시면 됩니다. 요 위에 한 점. 위에 한 점은 사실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중앙에 있는 한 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단수를 치면 이렇게 이어서 흑이 되게 쉽게 살아가는 거죠. 백이 이거 잡아봤자 두 집밖에 안 돼요. 정말 두 집. 두 집 주고 이렇게 집 만들면 되잖아요. 그리고 위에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흑이 3-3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냥 벌림을 해야 되는데, 자, 실전에 어떻게 뒀나 한번 볼까요? 실전에는 이렇게 하나를 들어갔고 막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흑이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여기서 눈목자까지 가야 돼요. 자, 근데 호구를 쳤습니다. 이게 정석 형태랑 뭔가 비슷하죠? 자, 보세요. 정석이요. 원래 여기서 날일자 걸침하고 붙이고 젖힐 때 뻗어준 다음에 들어가고요. 이게 이제 저번 실전 행마에서도 몇 번 제가 강의를 했었고 초반 50수 강의하면서 자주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호구를 치는 건 선수가 돼요. 호구나 날일자는 선수가 돼요. 왜냐면 다음에 여기를 나가서 끊어가는 게 있으니까. 근데 눈목자는 나가서 끊더라도요. 이걸 뻗어서 여기 끊기는 약점, 이걸 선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흑 한 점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선수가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확실하게 선수를 잡고 싶을 때 호구를 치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지키라고. 그래 나는 다른 데 먼저 갈 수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다르죠. 이 위쪽은요, 여기가 쌍립이기 때문에 호구를 치는 게 선수가 안 돼요. 그 어차피 선수가 안 된다면 집을 더 크게 확보를 해야죠. 그래서 지금은 호구가 아니라 눈목자까지 가야 된다는 거. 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실전은 이렇게 왔고요. 백이 이제 눈목자 지키고 이렇게 쉬어가면서 이후에 이제 쭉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어느 정도 초반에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중반 전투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진행을 해본다면 백이 밀고 나갔고요. 한번 수순만 한번 보세요. 젖히고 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뭔가 차라리 그냥 끊어가지고 이 두 점을 버리는 게 낫거든요. 몇 집 안 되니까. 근데 이걸 이어서 이렇게 다 뚫렸어요. 자, 그리고 지켰고 이때 백이 요걸 들여다보면서 거꾸로 이제 공격을 막 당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백이 되게 잘못 뒀어요. 잘못 뒀는데 이 백이 살아가자고 하는 과정에서 흑이 또 공격을 했고요. 근데 또 이 흑을 갖다가 백이 이걸 막 끊고 하면서 흑을 억지로 막 잡으려고 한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백이 여기도 약해지고 막 공격하던 백들도 약해지고 하면서 결국 중앙 쪽에 한 이쪽에서 백이 크게 잡히면서 흑의 불계승으로 끝이 나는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는 흑승으로 끝이 났는데, 자, 오늘 이 바둑 이 우상귀 쪽에서 꼭 이 호구 자리에 흑이 안 들어가고 그냥 이걸 막히더라도 삼삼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둘 수도 있다는 거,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우하귀 쪽 정석을 하면서 나왔던 여러 가지 행마들, 그리고 맥들, 그리고 이렇게 정석을 어떤 때는 타협을 해야 되는지, 어떤 때는 협공을 해야 되는지, 이런 정석들 선택하는 거 사실 어렵지 않거든요. 결국 정석은 크게 두 가지니까 내가 어느 쪽에다가 집을 만들어야 하는지 그 방향을 잘 선택하시면 타협이냐 협공이냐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억하시면 초반 이 포석을 짜 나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